어허, 이불 터네? 근데 내가 볼 때 저거 골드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아마도 골드 바로 위 플레다 쟤. 백 퍼센트다 이건. 자, 확인 들어가겠습니다잉.
자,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
따라딴 따라딴. 야씨, 야, 내가 그럴 줄 알았어. 얘 플레 맞잖아요. 야, 이 자식 진짜. 야, 만약에 얘가 다이아였으면 방금 저거 채팅에다가 플레냐? 이랬을 거다 백 퍼센트. 어? 게이드? 아, 잠깐만, 메르시, 야! 아니, 낄 때 껴야지. 신성한 일 대일에서, 어? 에? 뭐지? 에? 에? 아니, 적당히 죽어! <laughs> 죽어! 이 자식아. 정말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닥치라고!
오야, 더 에라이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에? 윈스 뭐하냐? 아, 또 물어 얘다. 아! 나니? <laughs> 나니? 뭐야? 야, 얘, 얘 왜 이래? 야, 잘해놓고 왜 이래 계속.
Good night, girl. I'll see you tomorrow.
오, 겐지. <laughs> 잘가. 조져. 잘가. 하, 나이스 부활. 야, 겐지? 겐지 또 왔? 야, 아니야, 너 저 정도면 그냥 너 일부러 그러지. 이 정도면 쟤 그냥 일부러 저러는 거 아니야? 어, 야, 야, 이게 뭐야?
아가 그니까.
어? 야, 자리, 야, 자리야, 미세먼지공 뭐야? 어, 뭐였지? 잘못 봤나? 아, 바쁘다, 바빠. 어. 아이고, 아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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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물학대. 야, 다음 동물은 돼지구나. 야, 돼지 빨리 잡자. 동물들아, 미안해. 인간이 미안해. 캐리. 또 캐리. 팥찌 각이다. 예.
이거지. 예상했습니다. 조졌다, 조졌다, 조졌어. 야, 야, 이거 할만해. 삼 분 차이긴 한데 이거 일 거점에서 잘만 막으면 돼. 뭐야, 어떻게 알았냐, 쟤? 야, 씨, 야, 나 빼고, 야, 저 중에 내가 없냐? 그래, 나는 실력파는 아니지. 어, 저 정크 개 못합니다. 원챔충이에요. 아, 야, 아깝다. 야, 오 분 막아야 되는데? 개빡세겠는데, 이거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, 뭐야? 야, 야, 상대 나갔다! 게이득? 한 명 컷! 한 명 컷! 입금함! 야, 이 자식! 너, 너, 너 뭐야? 첩자를 숨겨놨네? <laughs>
응, 아니야.
와우.
야, 적 던진다, 적 던진다.
왜 던지지, 근데?
이규가 참지 못했다.
야, 근데 약간 목소리가 좀 기계음 같은데?
도원선이 죽었고, 솔저까지 죽였고, 자리 앞일.
나이스.
알았다, 삐리삐리.
웨슬리 계속 돌아봐. 계속 가봐, 계속 가봐.
이거 그거 좀 해봐.
아, 안 돼!
앞에 자리야 막아줄게, 막아줄게.
살기 위해 발버둥 쳤다.
나, 나 피 두 방.
야, 이걸 이렇게 이기냐? 야, 진짜. 야, 이게 게임이냐? 어, 야, 이게 게임이야?
이거요.
이걸 이렇게 이기네?
이걸 이기네.
상대가 갑자기 싸워서? 시간도 많으면서?
어. 오케이, 이게 진짜 게임할 맛 존나 안 나는 거야. 첫 데스 할 때도 힐 받고 사는 거였는데, 이것 좀도 그냥 공짜로.
기계가 화를 내네? 진정해라, 삐리삐리.